이런 거 What's in my bag 이게 뭐예요?
좀 자랑해도 돼요?
뭐요? 야, 근데 느낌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적십자사 기획조정실 총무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윤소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국내사업본부 사회봉사팀 박종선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가 아는 사이인가요? 어디까지 알지? 친한 사이인가?
그럭저럭 요만큼 정도 압니다.
아는 사이 정도?
네.
예. 이런 거 What's in my bag 이게 뭐예요?
그냥 보통 유명 인사들 가방에 뭐 들어있는지 보통 유튜브 같은 데서 좀 많이 보긴 했는데 적십자에서 할 줄은 몰랐어요, 저는.
아, 가방에 뭐 들었는지 왜 보지?
네. 과장님 가방에 뭐 들어있는지 궁금하지는 않거든요. 저는 그래서 좀 준비를 열심히 해왔습니다.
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저는 사실은 별게 없기 때문에 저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직장인들의 필수품, 명함 지갑. 이 명함 지갑이 저를 많이 괴롭혔던 모모 처장님이 퇴임하시면서 저한테 기념품으로 주시고 가시더라고요. 그리운 시절을 기억할 수 있는 그런 지갑이죠. 그 다음에 저희는 항상 구호기관이기 때문에 이 구호조끼를 항상 가방에 넣고 다닙니다.
역시 과장님.
예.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게 칫솔. 적십자인이라면 위생 엄청나게 신경 써야 되죠.
그쵸. 맞아요.
예.
저도 하나 이거 가지고 있는데 진짜 좋은 게 살균도 같이 돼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와, 제 가방에 이런 게 있죠.
과장님 이거 준비한 거 아니에요?
항상 항상 가지고 다녀야 할 필수품, 응급처치 키트. 여기 안에는 뭐 붕대, 뭐 삼각건 이런 것들이 다 있고요. 적십자 필수품입니다. 예.
역시 짬밥이 다르네요.
적십자 직원이라면 꼭 받아야 되는 교육이긴 한데요. 전부 다 가지고 있지는 않고요. 적십자 신입 직원이라면 꼭 알아야 될 거. 이 응급처치 자격증이 있으면 가산점이 있습니다. 이 점은 꼭 명심해 주세요.
저 때는 신입사원 교육 받을 때 그 심폐소생술 교육은 필수로 받았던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항상 저희는 재난을 대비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우산을 가방 속에 넣고 다니고요.
아니 근데 왜 호피문이에요, <laughs> 과장님?
그리고 또 한 가지, 저희가 이제 워낙 회의들이 많아요. 이 안에 사실은 좀 더럽긴 한데 이 넥타이 언제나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갖고 다닙니다.
그래서 직장인의 필수템이죠.
네, 필수템이죠. 예.
예, 정말 지저분하네요.
사실 예, 냄새도 좀 날 것 같고요.
네. 예, 이거 안 바른 지 한 3년 된 것처럼 보입니다.
예. 저희가 아니야, 이건 하면 안 될 것 같아. 이건 하면 안 될 것 같고.
이거 다 보여줘야 되지 않나요, 피디님?
네, 다 보여주세요. 아, 예. 사실은 저희가
기밀 문서인가요?
기밀 문서는 아니고요. 나의 청년을 어떻게 보내야 될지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메모를 많이 합니다. 저의 인생을 그려보는 순서도를 항상 들고 다닙니다. 이게 거의 다 끝인 것 같은데요. 저한테 특별한 더 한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데
와우.
핸드폰.
핸드폰.
예. 그리고 저는 조금 필기를 많이 하는 편이어가지고 노트 가지고 다니고요. 아, 이거 업무용으로 사용하는 볼펜입니다. 예, 적십자에서 제가 생각할 때 제일 잘 만드는 게 볼펜인 것 같아요.
들어있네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예, 과장님이 이제 쓸데없는 말 할 때 제가 자주 쓰는 건데요.
아,
안 들립니다.
여보세요? 아, 진짜 안 들리나요?
그 다음에 사실은 오늘 촬영할 때 쓰려고 가지고 왔던 선글라스인데 제대로 사용을 못했던 것 같아요.
아, 예.
그래가지고 조금 아쉬운.
지금 한번 써주시겠어요?
지금요?
야, 근데 느낌이 있어요.
3열 3폭.
3열 3폭이 뭐예요?
제가 지은 말인데요. 3일은 덥고 3일은 폭우가 내린다.
아, 그래서?
그래서 우산을 항상 가지고 다닙니다. 적십자인이라면 항상 지니고 다녀야 될 적십자 우산입니다.
이야,
그리고 이제 여성들은 보통 많이 가지고 다니실 텐데 화장품 파우치입니다. 보시면 이것도 저는 이제 애사심 가득하게 적십자 로고가 들어간 파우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진짜 준비해 왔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까 봐 진짜 보여줄까 말까 하다가 꺼내는 거거든요.
아, 진짜 놀라운 거예요? 아니면 알아서 하세요?
진짜 놀라운 거예요.
진짜 놀라운 거예요?
네, 여기 제가 봐서는 PD님들 싹 다 놀라요.
안 놀라기만 해보세요.
놀라시면요?
아, 놀라시면 뭐.
만원빵?
<laughs> 와, 이거
<laughs> 이거는 멀티툴입니다. 진짜 꿀템이거든요? 일단 펜치, 도라이바.
제가 생각하기에도 이거는 꿀템인 게 사실 적십자인이라면 스스로 해결할 일들이 조금 많습니다.
네.
근데 아주 유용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리고 무게도 그렇게 무겁지 않아가지고 저는 가방에도 그냥 쓱쓱 들고 다닙니다. 그냥 제 파우치인데 카드, 그다음에 현금.
와, 요즘 현금을 갖고 다니는 사람들. 이거 뭐예요? 로또 그건가요?
예, 번호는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여러분.
와. 네, 하나만 더 주시면 참 고맙겠네요.
그리고 저 좀 자랑하고 싶은 것도 있는데 좀 자랑해도 돼요?
뭐요?
눈치채셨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거 무슨 링 같은 거 있는 것 같은데? 레드크로스.
맞아요. 요 반지. 이 반지도 저희 굿즈 중에 하나예요. 나눔의 기회도 되고 해서.
기부를 하신 거죠?
그쵸. 그리고 또 여름에 깔끔하게 이제 원포인트로 하기도 좋고 해서 네, 하고 다니는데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팔찌도 있습니다.
두 개 다 너무 잘 어울리십니다.
저는 뭐 이 정도? 제가 가지고 온 템은 이 정도입니다.
제가 꼰대는 아니에요. 꼰대는 아니지만 이거는 정말 안 돼요. 이거 이렇게 막으면 사실 소통이 안 되거든요. 소통을 위해서는 신입 직원분들 부탁드릴게요. 저 꼰대 아닙니다. 예.
저라면 선글라스 꼽겠습니다.
신입 직원이 아니어도 필수, 이거는 사실은 갖고 다니기 힘든 아이템인데요.
가지고 다닐 수 있죠.
아, 가지고 다닐 수 있다.
네.
용도는요?
어우, 눈부셔.
직장인들의 필수 아이템, 예, 이 명함 지갑.
멀티툴.
뭐든 해결할 수 있다. 나의 자부심은 바로 이 멀티툴에서 나온다.
근데 살짝 무섭긴 하네요. 그렇게 피니까. 예, 저는요, 사실 이게 필수 아이템이긴 합니다. 너무나 우산을 잘 잊어먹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에 잘 띄게, 그리고 내 손에 영원히 있게, 그리고 내 가방 속에 들어가 있게, 내 마음속에 간직 우산. 네, 이거 꼭 필요합니다.
이렇게 감성적인 과장님과 달리 저는 현실을 선택하겠습니다. 러쏘. 정말 직장인에겐 필수, 저에게도 필수. 저는 사실 처음에는 과장님 가방에 뭐가 들었는지 그렇게까지 궁금하지는 않았었는데 과장님 가방을 보고 나니까 오히려 아, 내가 적십자인으로서 살짝 부족했나라는 생각도 들기도 했고 더욱더 성장하는 그런 사람이 되겠다고 다짐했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요, 사실은 소희 대리님 이 아이템도 보면서 다른 직원들은 어떤 가방에 무엇을 들고 있을까, 이게 굉장히 궁금해졌고요. 이런 것들을 함께 보면서 저희가 조금은 더 배울 수 있고 조금 더 발전해야 할 방향을 한 번 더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What's in my bag 진행해 봤는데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대한적십자사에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고, 여러분 아시죠? 조댓구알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